그냥. 자, 풀토 나왔고요. 같은 편분은 적으네요. 미니맵만 봐도 적으네. 볼 필요 없죠? 저런 거는. 자, 거기다 같은 편 근데 대각에 있어가지고 개멀어. 이 맵은 유독 더 먼 것 같아, 위치가. 안되겠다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 이거 help 가려면은 너무 멀어가지고 힘들어 지쳐. 그 때문에 그냥 견제로 한번 가야 되겠다. 어쩔 수 없다 이건. 예. 견제 위주로 한번 가볼게요. 그냥 help고 뭐고 그냥 혼자 한다는 마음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일단 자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이게 아무리 help 유닛을 보낸다고 하더라도 가다가 지쳐가지고 힘들어해 zealot들이. 그렇기 때문에 견제 위주로 가도록 할게요. 빠른 견제 가면 되잖아. 게이트 하나 올리고 바로 포지 하나 올리고요. 그 다음에 가스를, 이거 가스는 이거 거의 두 개로만 캐도 될 것 같은데? Probe? 한두 개, 한 개로만 캐도 될 정도로 상당히 붙어있네요. 이쪽에, 맨 아래쪽에는. 아, probe 개 빨리 오네 진짜. 오케이 오케이. 나 한시 저그. 깐죽깐죽 되지 마세요. 내가 죽일 거니까 잘 가세요. 펑. 오케이. Good job이죠. 자, 일단 게이트가 거의 완성된 시점이기 때문에 가스를 일단 파주고요. 상대방 제가 보니까 한 명 6시고 한 명은 1시네. 딱 보니까 알 것 같아. 일단 overlord로 정찰을 한번 가시니까 6시 한번 가볼게요. 네, 이것 쪽에는 캐논으로 일단 한 2개 정도만 짓도록 할게요. 안전하게. 네, 더 이상 이제 보여줄 수가 없어. 내가 견제를 간다는 거를. 6시 아니네? 예상을 빗나갔는데? 그렇다면은 정찰을 진짜 빨리 온 건데 상대방이. 얼만큼 빨리 온 거야 정찰을? 아니 그냥 2개 붙여도 될 것 같아. 보니까 2개 붙이자 그냥. 그 다음에 1시 쪽. 자, 바로 로보틱스 올리고요. 7시에 있네요. 이 사람은 뭐 게이트 유닛을 뽑으면서 하고 있네. 4게이트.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오, 오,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빠져, 빠져. 그렇지. 기가 막히게 빠졌고요. 일단 2개로 붙이고 입구 쪽에 좀 캐논을 좀 촘촘히 박아야 되겠다. zealot들이 좀 많이 모인 다음에 올 수도 있거든요. 한시 쪽 같은 경우는 two가스 파면서 뭐 히드라 넘어갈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빠른 견제를 간다고 했으니까 일단은 가스를 좀 많이 파야 될 것 같아요. 3가스까지는 파줘도 되지 않을까. 캐논 한 5개 정도 필요하겠다. 어쩔 수 없다. 게이트가 4개야. 상대방 7시가 4개이기 때문에 일단은 캐논을 좀 한 5개 정도는 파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리버 뽑고요. 아, 이거 맵이 진짜 참, 네, 아름답네요. 아름다워. 근데 이게 그나마 다행인 게 이 가스가 상당히 가까이 있어가지고 이 3가스 같은 경우는 2개씩만 넣어도 된다는 점이 좀 괜찮은 것 같네요. 그거 하나만 괜찮은 것 같아. 나머지는 모르겠어. 장점이 있는지 모르겠어. 일단 게이트로 일단은 입구를 좀 촘촘히 막아놓고 캐논 2개만 더 짓자. 서포트 베이 완성됐으니까 리버 이거 취소해. 2개 지어. 나 2개 뽑고 그 다음에 지어야 되겠다. 아, 인구수 트러블. 아, 젠장. 취소해. 그럼 뽑을 수 있어. 오케이. 딱 맞춰서 뽑을 수 있었어. 아, 그리고 본진에 안전하게 하나 지을게요. 보통 미리 하나 지어놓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캐논 좀 많이 지어야 돼. 최대한 안전하게 한다는 마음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곧 있으면 리버가 뜰 것 같은데 어디로 먼저 가볼게요. 어디로 먼저 가볼까요? 제가 볼 때는 토스한테 먼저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일단 리버 한 마리가 나왔고 두 마리 나오면 이제 two reaver 태워가지고 가면은 될 것 같아요. 가자. 나왔다. 7시로 가자. 네, 같은 편분은 뭐 sunken 지으시면서 mutalisk 생각하시는 건가? 아닌데? <laughs> 뮤탈은 아닌 것 같은데 lair를 상당히 빨리 가셨는데 이해가 안 가는 약간 좀, 예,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아, 소금 안 눌렀네? 아, 근데 가스 진짜 많이 오르긴 한다 확실히. 너무 가까우니까 바로 옆에 있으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네. 그게 하나의 장점인 것 같아. 자, 이거는 예, 끝났어요. 일단 일꾼 올킬 했고요. 일꾼 잘 가세요. 여기 있는 거 한 방, 두 방 팡 터지고 태우고 그냥 여기 위에만 있으면 돼. 야, 여기 위 위치 개꿀이야. 야야야, 기다려봐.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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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아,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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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그렇지. 나이스 샷. 개꿀 위치야, 개꿀 위치. 쉴드 업그레이드 돌리고 방업 눌러야지. 나이스 샷.
그리고 또 이거 리버 태워가지고 one reaver를 일단 한시 쪽을 공략을 해도 될 것 같고요. 떨군 다음에 다시 붙이고 태우고. 좋았어요. 개꿀. 나갔죠? <laughs> 나갔고요. 역시 견제가 최고야. 빨무는 자, 또 같은 편 나갔죠? 자, 수고하셨습니다.